여기 2024년 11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유튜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영상 주기가 이상해요. 그래서 올해부터 이 유튜버한테 일을 시킬 겁니다. 시청자와 유튜버 모두를 위해 매달 1개 이상의 영상을 매월 1일 업로드하겠습니다. 경제 유튜버인 만큼 경제 주요 이슈를 매월 정리하는 경제 캘린더, 이 주제로 영상을 매월 1일에 업로드 시킬 겁니다. 1월 1일 안 쉬는 증시 없습니다. 중일은 2일까지 쉬고 6일 독일 소비자 물가지수 나옵니다. 12일 일본, 19일 미국 휴장입니다. 중간중간 모건이랑 넷플릭스 실적 발표 있습니다. 15일 한국 기준 금리 발표 있고 마지막 주 중요합니다. 27일 미국 기준 금리 발표하고 29일 메타, 테슬라 실적 발표, 다음날 애플 실적 발표 있습니다. 반응이 좋다면 더 많은 국가와 기업의 지표를 다루겠습니다. 만약 궁금한 종목, 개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자 500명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만약 구독을 해주신다면 급변하는 경제 소식을 요약, 정리해드리겠습니다.